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역대하 십칠 장의 말씀은요, 유다의 사 대 왕 여호사밧의 집정 초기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선한 왕이었죠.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흡족하게 생각하실 만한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는 자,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행하는 여호사밧에게 하나님은 함께해 주셨지요. 이뿐 아니라 육 절을 보면 여호사밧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전심으로는 온 마음을 다해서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 킹 제임스 성경을 보면 그의 마음이 고무되매라고 기록을 합니다. 또 포어로 찾아보니까 Ele seguiu corajosamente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또 영어로는 His heart was lifted up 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의 마음을 들어 올렸다, 또 용기를 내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용기를 내서 강력하게 추진하여 이루어낸 업적들이 있죠. 첫 번째로 그는 아버지 아사를 이어서 종교개혁을 추진해 나갑니다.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유다에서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두 번째로는 오늘 본문과 일 절, 이 절 그리고 하반절들을 보면 그가 유다의 전 국토를 요새화하고 강력하고 용맹한 군사들을 양성하여 국방력을 강화하기에 힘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는 교육에 힘썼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을 보면요. 여호사밧이 방백들, 레위인들, 그리고 제사장들을 유다의 성읍들에 파견하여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기 위해 힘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내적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만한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고요. 하나님을 의뢰하며 말씀대로 살면서 또 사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치는 데까지 힘썼습니다. 또 외적으로는 유다의 국방력을 든든하게 세워갔기 때문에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이 여호사밧 때에 재현되는 듯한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견고하게 하시는 축복을 주셨고요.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칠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시고 여호사밧과 싸우지도 못하게 해주셨어요. 또 이웃 나라들은 알아서 유다의 조공을 바치는 현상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에게 나라 안팎으로 태평성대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육 절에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라는 대목에 다시 한번 눈길이 갔습니다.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걷기 위해 힘쓴 것은 두 가지죠. 우상을 부순 것, 그리고 말씀을 세워간 것입니다. 우리들은 여호사밧이 누렸던 하나님의 축복을 모두 다 누리길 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상을 부수고 말씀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말씀이 소중한 이유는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 없이 순종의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하루에 몇 분이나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데 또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는데 애쓰고 계십니까? 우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지 않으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죠? 엉뚱한 생각들이, 엉뚱한 거짓 진리들이 우리 마음을 채우게 되고 또 그것들이 우리들을 지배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말씀이시죠? 말씀 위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하면 일하느라 너무나 바빠서 정신 팔리고 혹은 세상이 주는 끝도 없는 정보와 가치에 물들어서 어느새 물질적인 것들이 또 사람들이 또 지식이나 명성이 나에게 행복을 주고 진정한 자유를 줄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들이 우리들을 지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새 그렇게 물이 들어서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거짓된 진리들이 우리 안에 우상의 모습으로 자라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 무엇을 먹었느냐가 내일의 나의 모습을 결정한다고 하죠. 오늘 내가 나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웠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순종의 삶이 될 수도 있고 불순종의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이 매일 무엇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채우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말씀 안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꼭 주시고자 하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풍성하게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며 말씀에 순종한 여호사밧에게 함께 해주셨고 그와 온 나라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며 말씀하여 주심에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여호사밧과 같은 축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아직도 남아있는 우상들이 있습니까? 깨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채우며 온전히 말씀 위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세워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삶, 열매가 넘치는 삶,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 이러한 복된 삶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